아니, 잡을 수 있어. 때려봐, 혜민아. 너 딜 안 떠? 몇 마리 잡아야 돼? 뭔 소리야? 야, 스마 육십 퍼센트 뭐야? 응, 평타 쳤구만. 오케이, 깼다. 그리고 어, 파이어보 잡으러 가자. 파이어보. 일단 깼다. 일단 깨고 올게요. 그래서 일단 퀘스트 받고. 아우 씨, 오백 마리씩 언제 잡냐. 야, 아공 육십 퍼센트 너무 좋아. 커자이, 루팡, 콜다이. 커자이, 루팡, 콜다이 잡기 힘들고, 커자이, 루팡.
그분들도 이제 돌아올 거야. 어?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그래, 어게인 했을 때가 행복했던 거였어 하면서 이제 돌아옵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퀘스트도 완료하고 잡아줄게. 다른 거 하고 있어. 다 잡았나? 오케이, 가, 갈게. 채널 어디야? 아니, 잡을 수 있어. 때려봐, 혜민아. 너 딜 안 떠? 몇 마리 잡아야 돼? 뭔 소리야? 그러면 내일 내가 오늘 아침까지 사십 일 찍고 내일 본캐로 도와줄게. 오케이? 오, 망, 아, 십 퍼 나왔네. 아, 슛? 아, 방행. 아, 개쓰레기 진짜.
장우주 매직, 장우주 피스, 장우주 월 우주 영작하면 항상 망자 늘 하던 망상 어게인 떡상하는 꿈. 이래서 어게인 어게인 하는구나.